본 인터뷰는 무편집 인터뷰입니다. 무편집 인터뷰고요. 오늘 김종목 선수가 어떤 내용을 말할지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전부터 되게 좀 오고 싶어 했었던 아부다비예요. 근데 어제 와서 이틀째 지금 생활하고 있는데 여기서의 생활 좀 어떻습니까?
지금 이틀차인데 이런 좋은 호텔에서 묵으면서 식사도 맛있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제일 매트에 가면 많은 선수들이 막 운동도 하고 있고 같이 섞여서 운동할 수 있고 그런 게 너무 꿈만 같고요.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 2012년 대회죠. 근데 선발전은 2011년에 있었고요. 그때 선발전에서 결승에서 정우원 선수한테 그때 아마 참 되게 아쉽게 패하면서 이렇게 출전 기회를 한번 놓친 적이 있어요. 놓친 적이 있는데 이렇게 다시 몇 년 만에 다시 이제 본선, 아니, 몇 년 선발전을 패스해서 본선에 임하는 기분이 좀 어떻나요?
네. 일단은 너무 그냥 꿈만 같았고요. 그리고 지금 출전을 하게 됐는지 지금 좀 약간 의아해요. 지금 놀러 온 건지 <laughs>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. 예, 그렇습니다.
그때가 이제 되게 많이 그게 아쉬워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.
네네.
근데 그때 보면서 이제 김종목 선수를 이겼던 정우원 선수는 그걸 계기로 아부다비에서 3위를 하고 또 쭉쭉쭉쭉 뻗어나간 이런 성장하는 게 많이 좀 보였었거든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본인의 라이벌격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서부국 선수나 황명세 선수나 이제 다 이제 아부다비 땅을 밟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본인은 아마 좀 한동안 여기를 좀 못 오고 하면 좀 지켜봤던 입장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
네.
그런 상황에서 좀 기분이 어떻었나요?
호훈이 형이 저를 모든 걸 다 가져가 버렸죠. <laughs> 제가 그때 좀 정신적인 충격이 티는 안 냈는데 너무 커가지고 한동안 선발전 같은 걸 아예 신청을 하지 않았어요. 그냥 너무 스트레스, 그러니까 지는 건 괜찮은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형님들 너무 잘 되는 모습들 보고 너무 기뻤지만은 또 마음속으로 제가 그렇게 활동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마음 구석이 조금 그랬는데 이제는 제가 여기 왔으니까 <laughs> 꿈을 제가 대신 펼칠 때가 되었죠.
네, 알겠습니다. 어제 호텔에 입실하자마자 제가 간단하게 이제 저랑 간단하게 인터뷰를 했었는데요. 이미 어제는 나는 이렇게 여기 아부다비 온 것만으로 모든 목표를 다 이뤘다. 그 말을 듣는 순간 너무 이미 다 만족을 해버린 건 아닌지 조금 걱정도 돼요. <laughs> 어떻습니까?
아니요. 어제는 도전한 것에 너무 기분이 좋아서 다른 걸 생각을 못했는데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는 기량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와 있는지 충분히 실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이런 여건이기 때문에 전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최대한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.
네, 어떻게 분명 대진표는 확인을 하셨을 텐데요.
네.
어떻게 입상은 기대할 수 있을까요?
일단 제가 뭐 이긴다는 <laughs> 가정하에 브라질리언이랑은 한 두 판 정도 이기고 올라가면 그때 이제 1위라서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다른 선수들에 비하면 선수들이 좀 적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입상하면 좋겠죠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지금 일본이랑 홍콩이랑 아시아권 대회를 제외하고는 큰 대회가 지금 처음인가요?
네, 아시아권 이후엔 처음입니다.
네. 그러면 이번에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주짓수 라이프에 어떻게 보면 큰 하나의 경험이 될 것 같은데요.
네.
자, 이번 대회에 임하는 게 본인의 그런 주짓수 인생에서 어떤 기억이 어떤 것으로 좀 남았으면 좋겠습니까? 그러니까 뭐 추억으로서나 아니면 뭐 큰 동기부여로 또는 뭐 커리어적으로.
일단은 제 정신적 충격에 대한 치료로 <laughs> 먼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제가 선발되기 전까지도 자다가도 그 기무라가 아직도 생각이 나는데 아직도 어깨가 아프고 <laughs> 아니 장난이고요. 커리어적으로는 저는 사실 뭐 주짓수의 커리어에 크게 관심은 없는 것 같아요. 뭐 세계 챔피언에 대한 꿈이나 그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이런 큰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시합, 선수를 가장 잘 대접해주는 이런 시합에 그런 선수들과 어깨를 한번 나란히 해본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일단 기분 좋고 너무 좋은 경험인 것 같고요. 일단은 저의 위치를, 세계적인 위치를 한번 실험해보는 거, 그냥 그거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결과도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네, 이상 내일 시합을 앞두고 있는 김종목 선수를 만나봤습니다.